오늘은 경기장의 기록보다 더 큰 감동이 있는 이야기, 사람 냄새 물씬 나는 전국체전의 뒷이야기를 함께 만나봅니다. 부부가 나란히 메달을 따낸 선수들부터 온 가족이 함께 출전한 체전 패밀리, 그리고 한국 육상의 새로운 희망, 다문화 가정 출신 선수들까지 다채로운 감동과 미소가 함께한 현장의 이야기, 최동호 스포츠평론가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네, 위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소식을 들어보니까 같은 팀 소속의 부부가 동시에 체전에 출전을 해서 두 분 다 메달을 따셨더라고요. 이 행복한 부부 이야기 먼저 전해주시죠.
예, 예. 화제의 주인공은 이 안양시청의 김태양, 유가람 부부입니다.
네.
김태양, 유가람 선수는 둘 다 안양시청 소속인데요. 전국체육대회에 함께 참가했습니다. 아내 유가람 선수는 롤러 여자 일반부 1만 미터 제외 경기에서 금메달, 남편 김태양 선수는 남자 일반부 스프린트 500m 플러스 D에서 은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오.
김태양, 유가람 부부는 2023년에 결혼했는데요.
네.
선수 경력은 좀 차이가 납니다. 아내 유가람 선수는 12번의 전국체육대회에서 금메달 10개를 따낸 국가대표 베테랑이고요.
<gasps> 네.
남편 김태양 선수는 전국체육대회 첫 메달이기도 합니다.
오.
그래서 그런지 유가람 선수는 남편이 아쉽게 2위를 놓쳐서 잔소리를 좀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남편이 옆에서 함께 운동하며 도와준 덕이 컸다라고 고마움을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laughs> 네.
김태양, 유가람 모두 똑같이 함께 메달을 따 행복하다라고 밝혔는데요.
네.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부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국체전에는 이렇게 부부 선수들뿐만 아니라 형제자매 선수들도 늘 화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온 가족이 같이 출전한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온 가족이 배드민턴에 참가한 이 전국체전 배드민턴 가족이 화제에 오르고 있습니다.
네.
배드민턴 지도자 정권, 김명현 부부인데요. 이 정권, 김명현 부부는 화순군청 소속인 딸 정다현 선수, 그리고 이 전남기술과학고 재학 중인 아들 정다환 선수와 함께 참가해서 이 체전 가족으로 화제에 올랐습니다. 이 부부 선수뿐만이 아니라 형제 자매 선수들도 눈에 띄고 있거든요.
네.
이 육상 여자 일반부 100m에서는 쌍둥이 자매 김소은, 김다은 선수가 은메달, 동메달을 따내서 주목을 받기도 했고요. 이 강원 대표팀의 유도 삼형제, 전남 대표팀에서는 레슬링 쌍둥이 형제가 메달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부 형제 또 이 자매 선수들이 활약하는 것은 전국체육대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육상 남자 100m에 또 눈에 띄는 선수가 한 분 보이시더라고요. 다문화 가정 출신인 나마디 조엘진 선수인데요. 10초 35를 기록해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천구청의 나마디 조일진 선수가 육상 남자 일반부 100m와 200m를 석권해서 2관왕에 올랐습니다. 100m에서는 10초 3으로 금메달을 차지했고요. 이 조일진 선수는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19살 실업 1년차 선수입니다. 아버지가 나이지리아인이고 어머니가 한국인인데요. 고등학교 때부터 일찌감치 두각을 나타냈고요. 올해 아시아 선수권 대회와 유니버시아드 400m 계주에서 우승해 한국 육상 단거리 기대주로 떠오른 선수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도 이 다문화로 접어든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났죠.
네.
이 다문화 가정 2세 중에서 이 스포츠에 재능 있는 유망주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육상은 특히 우리가 취약한 종목입니다. 때문에 육상에서 재능 있는 이 다문화 가정 출신 선수들이 많이 나오는 것은 반가운 일이기도 하죠.
네, 이렇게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뛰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국적과 배경을 뛰어넘어서 도전하는 젊은 세대들까지 정말 올해 전국체전은 다양성과 감동의 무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원님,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채널 BTV.